후, 간단하게 생각하면 역시 깰 수 있었어. 역시 사람은 간단해야 돼. 나처럼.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 NOOSPHERE.
NOOSPHERE.
그래서 이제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저도 몰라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저번에는 솔직히 공포게임 조금 무서워했거든요. 어젠가 그저께 했던 공포게임은 오랜만에 하니까. 하지만 저 이제 공포게임 몇 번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저한테 겁은 없습니다. 오랜만이기 때문에 좀 그 공포에 대한 감각이 조금 생소했던 것 뿐이지 오늘의 저는 다르다는 점을, 자, 이렇게 귀신 짓밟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빈센트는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하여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살려면 그는 응급 수혈을 받아야 한대. 아니 근데 방금 교통사고 당한 거야? 사람한테 짓밟힌 것 같은데.
Patient's name is Vincent Martin. He was involved in a serious car accident at 9:44 p.m.
하필 44분에 교통사고를 당했네요.
today. He was driving along with his wife and son.
그의 아내와 아들과 함께 운전하고 있었고 불행히도 생존자는 한 명뿐이었대요.
Unfortunately, there was only one survivor.
아빠만 살았나 보다. 그래서 원래 조수석 뒤에 있는 자리가 제일 위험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맥마나 이런 애들 오면 조수석 뒷자리 태우거든요. 내가 한 일을 후회하지 않는다. 그는 지옥에 속해 있고 그녀는 그녀의 삶을 매우 비참하게 살 것이다. 하지만 월렴이 너무 보고 싶어요. 이게 뭔 말이지 갑자기? 아니 내가 지금 사고 난 거 아님? 나 지금 범죄자인가? 나 지금? 내가 사고를 낸 범죄... 뭐야? 나 지금 정신병원 갇힌 거 같은데? 쓰러졌어. 정신병원인지 감옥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정신병원 같기도 하고. 팔이 왜 저러죠? 교통사고 후유증인가? 아 근데 이제 가족을 잃었으니까 정신 나갈만 합니다 진짜로. 아낸가 봐. 아내랑 아들이 있다 했지? 집에 왜 이런 게 있죠? 뭐 타임머신을 만들려는 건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정신권, 이게 정신권인가요? 도끼도 있어 얘들아. 이 기계는 정신권이에요. 정신권. 뭐 건법 이름 같아요. 이 기계는 제가 꿈과 같은 상태에서 제 자신을 잃지 않고 제 자신의 의식에 뛰어들 수 있게 해주는 기계래요. 내 안에 있는 마녀와 맞서고 그녀를 제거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그 트라우마를 없애는 것 같아요. 죽이는 것은 충분할까요? 잘은 모르지만 노력을 해봐야겠대요. 아, 오케이.
한번 봅시다. 이제 의료 의사도 있고 해리성 식별 장애 진단 있고 다중 인격 장애 있고 마리아라는 애가 마리아인가? 6명의 와 뭐야 무슨 5등분의 신부도 아니고 6등분의 신부네 이거는. 아 얘가 마리아네. 비밀번호를 내가 나중에 쓸 일이 있을까? 그래서 찍어둘까? 아이 찍지 말고 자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자 또 이런 거 기억 잘하기 때문에 2, 5, 1. 오케이. 정신과 한번 눌러보죠. 아 여기 쓰는 거군요. 2519 88. 오케이 맞습니까? 자, 또 이런 것들 외우는 거 잘하거든요.
I <sighs> fixed this 1,000 times.
그것을 1000번 고쳤대요.
It must work now.
많이 고치긴 했네. 갑시다. 안 써놨어요. 썼다면 제 두뇌에 써놨겠죠 여러분. 오 뭔가 이런 거 같이 무서울 것 같아. 자신 정신세계에 들어왔나봐 지금. 운전할 때죠 이게. 사고 났을 때니까. 지립니다. 지금 운전대 안 잡고 운전하고 있어요.
Am I in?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저렇게 사고가 났다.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정신세계여서 그런가 보다. 뭔가 지옥처럼 생겼네. 달링키 없냐고요? 없어. 있네요. 아니 나 아까 시프트 누구세요?
Welcome to my own subconscious.
아! 아니 돌이 왜, 아니 돌이 왜 날아오는 거야? 이거 미친 돌 아니야? 굴러오면 그나마 이해라도 하겠는데 날아오는데. 아니 근데 이건 조금 억울한 게 여러분 공포가 아니잖아요. 이건 내가 무서워서 쫀 게 아니잖아요. 아니 여러분 저만한 큰 돌이 님들 머리로 날아오는데 이게 어떻게. 아 오지마. 아니네요. 예. 아우 씨.
What the?
뭐야. 이 풍선을 어우. 아니 이런 거는 솔직히 놀랄 건 아니었어요. 아 터질 줄 알았는데 이게 풍선 터지면 원래 좀 쫄게 된다니까 얘들아. 진짜 장난 아니라. 풍선 일부러 터뜨릴 때도 알면서도 이게 약간 그 있잖아, 움츠려지는 그거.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 물고기는 어항을 탈출해서 꿈을 쫀득이 얘기네요. 와 자동차 사고 직후부터 여성적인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다는데. 아 그 사고가 나가지고 수혈을 받았는데 그게 그 마리아라는 여성의 피 같고 그 마리아라는 여성이라 피가 그 6등분의 신부의 피. 그래서 그걸 받았더니 그 뒤부터 여성적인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한 거고 환각까지 보였던 거지.
야, 나 도끼 있으면 안 너 지금 좀 큰데. 아, 아니구나. 아, 아파라. 아니, 사용할 수 있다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뭘 사용하는 건데 지금 아무것도 안 나가는데. 어? 아, 이제 된다. 부실 수가 없네요. 오늘 딱 봐도 일로 가서 점프가 왜 안 되는데. 옆으로 가면 되는 거죠. <laughs> 멍청했구만. 개 같은 게임. 나를 농락하다니. 딱 봐도 점프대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점프대가 아니라니. 누구세요? 이놈의 벌레 새끼가 이거 죽어라. 야, 나오기 전에 팬다는 마인드. 아파. 아니, 무슨 그 비엔나 소시지 같아. 애들 생긴 게. 오지마. 아, 징그럽다 애들. 아! 컷! 기아빗. 너 도망가 느리잖아. 야, 도망가 느리잖아. 방금 그게 제가 이제 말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발음이 좀 샌 거예요. 그러니까 깍이 아니라 컷! 했던 건데 이제 그게 조금 급하게 말하다 보니까 약간 비슷한 거죠, 그런 거. 오, 하트! 야, 하트로 길이 열렸어, 얘들아. 나를 혼자 두지 마세요. 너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어. 사실 저는 가끔 이런 거 보면서 남녀노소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저도 이제 중학교 때 막 처음 막 이렇게 연애 막 첫사랑을 하고 막 헤어져서 막 밥도 안 먹고 막 그럴 때가 있었지만, 약간 그럴 때는 게임을 하면서 걔네 얼굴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도끼로 내려 찍다 보면 조금 마음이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 누구세요? 와, 이렇게 안냐한 누드는 오랜만. 아니, 여기 무슨 메두사가 살고 있어. 개느린데 나 뒤졌다 깨와도 안 잡힐 것 같은데 전혀 긴박하지 않아요. 정말 평화로워요. 저 이런 것도 길 찾는 거 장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저 정도 속도면 저한테 긴박함을 줄 수가 없어요. 나라는 남자가 여기서 길을 못 찾을 리가 없습니다.
어이, 그 아픈 지옥이다.
왜? 너가 그 말에서 나왔잖아! Hi, 절대 모름 이거. 보통 이런 시스템들 멍청함.
아, 이거 억울해요 진짜. 아, 제가 고개를 돌릴 때 가야 되는구나. 나 알았어. 멍청이 너가 또 왼쪽 보겠지? 그리고 너가 정면을 볼 때 지금이다. 한 번 더 안전하게.
이 싸움에서 승리하면 나는 그녀.
<laughs> Flag도 flag여야 되는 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이거 진짜 알 수가 없음. 케르베로스도 모르는 거.
엄마가 해주던 빵빠레가 맛있었는데.
넌 뒤졌다. 더 이상 안 참아. 그리고 이게 있는 거 보니까 아니 씨발다! 아니야 이거 나 숨었잖아. 여러분 게임은 게임일 뿐 너무 화내지 말아주세요. 어이가 없네 진짜. 저기 뭐 있나? 길이 있었네 미친.
Holy Jesus.
허허. 살다 보면 저럴 때도 있고 그런 거죠. 아니 이게 내 탓이야? 생각해보니 빡치네. 게임이 못 만든 탓이지. 누가 저길 저 땅으로 만들어놔요. 여기 길이 있으면서. 나올 것 같더라. 나오자마자 죽여버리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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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벌레 컷? 저는 진짜 제 심상 그 세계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만 할 수 있으면 새하얀 초원에 윈도우 배경화면처럼 그런 약간 힐링 느낌의 그런 느낌 아닐까? 제 심상이 왜 더러운데요. 더러울 거니까 보여주지 말라는데요. 어 뭐야, 심장 소리. 이럴 때는 심장을 도끼로 찍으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공게임에서. 왜 안 되지? 어, 됐다! 이 자식 터져나가고 있구만! 심장 컷! 나이스. 이것이 심쿵.
Please, please. I don't mean to. Please forgive me.
어 뭐야. 이 씨발! 더빙 보여줬습니다. 이제 쟤를 잡아야 되나 보다. 아니 살려달라고 하고 도망간 애들 너무 꼴받네? 저런 애들 살려주고 싶지가 않아.
I will find you, and I'll kill you.
Kill you. 그래, 저 착하니까 한 방에 끝내드릴게요. 넌 잡히기만 해봐. 무서워하지 마.
넌 못 지나간다.
이거 요런 거 설치했다 이거지. 나도 여기 기어가면 안 돼요? 왜? 이 가스를 한번 따라가 보자 그럼. 얘 원인 아닐까? 이 가스. 처음 왔던 곳인데 이거. 넘어갔어 푸린아. 이건 똥게임이야. 이건 막 갓게임 이런 게 아니야. 어려운 퍼즐이 있을 리가 없어. 단순하게 생각하자. 이건 반대로 복잡하게 생각해서 내가 못 깨는 것 같아. 후, 간단하게 생각하면 역시 깰 수 있었어. 역시 사람은 간단해야 돼. 나처럼.
어이가 없네.
그런 말 있잖아. 가끔 벽에 막히면 아무 생각 없이 나아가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벽을 뚫었습니다. 야, 집으로 돌아가는 게 난 오줌이었어 얘들아. 야, 집으로 가자. 나 사실 오줌이었던 거지. 시시 발사.
Feels familiar.
이거 아내랑 아들 태우고 가는 그거. 아, 옆에서 막아버렸구나. 나였으면 드리프트 하면서 피했다. 레이싱 게임 덜 해봤네. 얘 뭐 칼 들고 있는데? 이 속옷 내가 봤던 속옷이야. 유리 조각.
Vincent.
뭐야? 나는 방금 그녀였어. 나 여자. 이게 그 말로만 듣던 TS물인가? 그 순간 난 그녀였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나는 서서히 그녀가 돼가는 건가요? 아니면 그녀가 환각으로 내 몸을 차지하고 있었나요? 만약 내가 그녀를 막지 않는다면 내 존재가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내가 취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정신권과 함께 더 깊게 들어가래요. 아, 무섭겠다. 그녀가 돼간다니. 막 잠들고 일어나 보니까 막 여자 속옷 입고 있고 나 남잔데 되게 무섭겠다.
Where the hell am I?
이씨, 날 풀어줘. 설마 이 앞에 있는 게 오고 있니 나한테? 도움. 이거 뭐 어떻게 자르는데? 으아, 안돼! 살려주세요! 뒤로 갈 수 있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나 이대로 깬다. 여기 길이다. 여기 빛이 있어요. 뒤로 가, 뒤로 가. 이렇게 깨야 돼? 게임을? 너 불쌍한 거 아니냐 진짜? 나 살면서 이런 스릴 추격신 처음입니다 진짜로. 진짜 혁신적이다. 6이에요? 빨리 죽고 게임 끝났으면 좋겠다. 제발 하나님, 여기서 이 친구가 익사하게 해주세요. 아멘.
어림없는 소리.
아, 진짜 벌레같이 살아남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그녀가 나를 압도하는 것이 느낄 수 있었어. 이게 내 공포가 아니야. 내가 더 깊이 들어갈수록 그녀는 더 강해져. 이건 말도 안 돼. 그녀는 정확히 누구지? 내게 혈액을 옮겨진 단순 기증자? 아니면 그녀는 어떤 종류의 초자연적 존재인가? 어쩌면 마녀인가? 이러면서 이제 누가 내 몸속을 이제 침범하려고 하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거죠. 그 괴물은 뭐야? 그녀는 마리아와 관련이 있어? 악몽 같아요. 나를 사냥하려고 하는 뱀몸을 가진 거대한 여자. 하지만 얼굴의 절반은. 아, 미친 뱀년 진짜! 이 정도면 나 좋아하는 게 분명해. 아니 왜? 나 엘리베이터 바로 앞인데? 나 억울. 조용히 조용히. 절대 모름 절대. 아, 됐다.
들어가고. 아니 근데 여기 뭐하는 공간이어서 나 여기서 왜 생쇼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아 미쳤다. 나 이거 한 개 모았는데 두 개 더 꽂아야 돼. 아 돌아버릴 것 같아. 아 이러면 하나 남은 건데 이제 남은 하나가 배 같은 장소에 있겠죠. 왜냐면 이게 보통 이런 것들은요 적들 사이에 있어요. 저기 뱀이 있다면 무조건 뱀이 있는 거거든. 제발 일어나지 마요. 제발 거기 평생 자줘요. 제발. 아 이거 집이 필요한 거 보니까 여기서 라디오도 모두 갖고 와야 돼. 음악 들려줘. 야 프리즈. 야 오케이 오케이 클래식이다. 이것도 아니면 도끼밖에 없다. 도끼로 머리 내려 찍는 거밖에 없다. 아 라디오 저거 들으니까 세상 잘 자네. 진짜 잘 때는 천사인데 진짜. 잘 자요. 오늘을 위해 이름을 푸린으로 지었다 볼 수 있죠. 거의 7년간의 빌드업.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잘 꽂아. 그러지 마요. 우리 이러지 마요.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우리 인벤토리 창에서도 게임 시간 흘러가지 말아요. 어 깼다! 어 쉣! 제발요! 저 맛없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길 여기다. 무조건이야. 여기 아닐 수가 없어. 느낌 왔거든 나. 한 방에 찾아버리기? 와 미친놈이 저. 야! 어? 꼴 좋다 이 새끼 이거. 미친 뱀놈. 원래 메두사는 머리 딸 때부터 시작인 거 알지 얘들아. 꽃감이 안녕. 이하는 숨이 막힌다. 너무 작아져서 더 이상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 여기 왜 꽃감이 있어? 나한테 영향을 끼치고 있어. 꽃감이 인기 스타네. 여기서도 있네. 아 제발 적당히 하세요. 미친년 아니야 저거. 그만해 그만해. 아니 목 잘랐으면 좀 곱게 죽어. 씨 잠시만요. 야! 좋겠다. 관심 가져주셔서. 그 여자가 얼굴만 있어도 괜찮나요? 사실 얼굴 여자처럼 생긴 것만으로 가능하면 박쥐도 여잔데 그렇게 따지면. 열려있다. 그녀는 살인죄와 피해자의 얼굴을 훼손한 죄로 유죄를 선고받았대요. 피해자는 그녀가 마리아 남편의 여주인이라고 말합니다. 아, 마리아 주인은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환자 이름은 빈센트 마틴이라고 이거 적어요.
He was driving along with his wife and son. Unfortunately, their patient's name is Vincent Martin. He was involved in a serious car accident at 9:44 p.m. today.
뭐야, 그녀는 살아있어.
His wife and son. Unfortunately, their patient's name is Vincent Martin. He was involved in
어우. 아니, 뭐야?
Monster.
내 자식이 싸우고 있어. 와. 아니, 손. 블러디미르다. 아, 제 피가 진짜 제 그거였나봐. 저게 지금 내 피잖아. 자기 피가 해방되기 위해서 나를 죽이고 그 피를 다 끄집어내서 부활한 거지. 근데 얘는 어떻게 살아있지? 좀비세요? 소화기로? 이게 맞아? 이게 소화기로 죽는 애가 맞아? 어, 맞아. 얼어, 얼어, 얼어. 언다, 언다, 언다. 자르기! 아, 맞네. 아, 봉인이네, 이거. 진정해, 기계야, 진정해. 내가 시켜줄게, 기계야. 열받지 마. 어, 맞네, 진짜로. 진짜 기계가 오는데 이 나오는 곳을 이걸로 봉인시켜야 되네. 이렇게. 이외진? 역시 이 게임은요, 여러분, 머리를 쓰면 안 됩니다. <laughs> 그냥 일단 해봐야 돼, 뭔가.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냐고. 야, 겨우 저 짧은 시간이었어? 겨우 저 물 받고 있는 시간? 아, 이게 무슨 내용이야.
그니까 대충 보기에 그거예요. 일단 제가 본 내용은 아내랑 아들이랑 자동차 사고 났어. 타고 가다가. 그리고 아내랑 아들이 죽어가지고 정신병원이도 왔어요. 이제 그 수혈을 받은 피가 살인마의 피였고, 그것도 육중인격이라 해야 하나? 어쨌든 6개의 인격을 가진 그 살인마의 피였고, 그 기계는 이제 내 내면에서 그 자신과 약간 내 피에 이렇게 다 잠들어 있는 정신체와 싸우는 거에 이렇게 비유해주기 위해 나온 그 기계 같고요. 그 안에서 진짜 피가 흘렸던 건 아니고 정신을 잃으면서, 미친 내가 여자네 근데? 뭔 내용인지 다시 모르겠어요.
이게 그 5등분의 그녀 후속작 6등분의 그녀인가요?
<laughs> 그런가 봐요. 6등분 말고 6등신으로 하죠. 등신 같으니까 애들이 하나하나 같이. 모르겠네. 주인공이 남자였는데 왜 갑자기 여자가 됐는지 결국 졌다는 건가? 남자 인격이 있었다는 것까지는 애매한 게, 왜냐면 아내랑 아들도 있는데 인격만 있고 여잔데 아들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남편이 혼자 살았는데 남편을 죽인 듯? 아, 몰라요. 아이, 뭐 똥게임의 스토리 알아서 뭐 하겠습니까. 녹화 종료하도록 하죠. 유바, 우리 편집자님이 대충 해석해 줄 겁니다.